동기가 우리들의
그리고 우리 은사님들하고 이렇게 선후배님들이 같이 있어서 너무 50주년을 축하해 주러 오신 분들이 많아서 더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강제로 우리 이도준 회장님이 시 쓸 사람 없다고 저한테 부탁을 해서 제가 두 달간 또 이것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영광스럽게 우리 많은 분들 모시고 한번 낭송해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만남. 여기 화면 나온다고?
그냥 지나가도 돼요. 얘기하시면 돼요. 그냥 읽으시면 돼요.
아름다운 만남, 소중한 인연 50년. 성동고 23회 졸업 50주년 축시 박금출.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건강하게 오늘 하루 동안 아무 탈 없이 지낼 수 있다는 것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마음과 마음을 부비면서 저녁 식탁 오렌지 등불 아래 모여 앉을 수 있다는 것이, 모든 만남이 만날 수 있는 일상의 작은 의미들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왜 항상 스치는 모든 일에 감사하고 하루하루를 소중히 되새기며 살아가야 하는지 내 마음의 일기장에 하나둘씩 동그라미로 그려본다. 초록별도 아기 달빛도 숨죽이고 지켜보는 이 밤, 귀뚜리도 뒤척이는 이 밤에 잊혀지면 그리울 가장 그리워할 이름, 그 이름들을, 그 이름이 내 곁을 떠나가면 가장 불러보고 싶을 얼굴, 그 얼굴들을. 삶의 학교에서 일상의 크고 작은 추억과 만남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행복과 사랑의 탑들로 쌓이고 쌓여가며 훗날 그리움으로 남겨진다. 까까머리 하얀 깃, 검은 책모자, 검은 교복 입고 성동의 세종소리 교가 합창하던 왕십리의 천사들.
겨울철이 돌아오면 점심 도시락 시뻘건 조개탄 난로 위에 올려 누룽지 만들어 먹으려던 선의의 경쟁자들, 학교 규정 넘어 머리 기르다 걸려 바리깡으로 고속도로 건설했던 수모의 현장들, 수업 시간에 라면 땅 단체로 사와 몰래 먹던 뽀빠이의 간식 시간들, 일생 푸른 소나무 벌레 송충이 잡다 벌집 건드려 단체로 쫓겨다니며 자연환경 지킨 파수꾼들, 수업 시간에 교문 넘어 도망치다 쌕쌕이 선생에게 뒷목 붙잡혀 오던 철부지 악동들, 수업 시간보다 교련 열병식 준비에 더 열중하던 효창공원의 애국자들, 매년 돌아오던 여름 겨울방학이면 꿈과 목표도 높고 할 일도 많았지만 어느새 지나쳐버린 아쉬운 발전의 시간들, 경주 수학여행에서 잠꾸러기들 새벽잠 깨워 토함산 해돋이에 함께 올라 소리소리 지르던 우리의 정겹던 새내기 추억들, 이름을 부르면 가슴 설레이는 친구, 생각만 해도 꿈속 가득 차오르는 친구, 내 안에서 그대는 샛별이 되고 초승달이 되고 지지 않는 노을이 되네. 항상 등불이 되어주고 있는 나의 친구여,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대는 신의 선물이라네. 성동고 졸업 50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이 소중하고 귀한 만남의 시간에서 떠나가면 그리울 가장 그리워할 이번 생의 우선순위들을 불러본다. 어머니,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나와 함께 해준 아내와 자녀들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 스승님과 선후배 그리고 친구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추억의 성동 23회 졸업 앨범 속에 보이고 떠오르는 성동고 친구들의 반가운 얼굴과 정든 이름들을 오늘 이 소중하고 귀한 만남의 광장에서 하나둘씩 가만히 불러본다.
자, 여기 나오는 이름 마구잡이로 한 10개씩 마구 불러보세요. 여러분의 친구, 옆에 있는 친구들 제가 다 읽기 전에 자기 친구부터 지금서부터 시작입니다. 10명 불러보세요. 저기서 마구 불러보세요. 안 부르시는 분 친구 없는 거야. 그렇게 외롭게 살면 안 돼. 마구 불러보세요. 친구 이름 다 불러보세요. 이 안에서. 친구 10명도 안 됩니까? 성동고 23의 친구들아, 그동안 만나서 반가웠다. 우리 60주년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고 또 만나자고 약속을 해보자. 감사합니다.